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부산개미입니다. 오늘은 오백만 원으로 천만 원 만들기 칠 일차입니다. 자, 육 일차 마감 때 제가 뉴파워프라즈마를 몰빵을 좀 했었는데 비중을 좀 오늘 정리하고 오늘 그 광명전기 진입을 했다가 네, 좀 짧게 수익을 냈고요. 그 다음에 메카로, 조일알미늄, GH신소재, 정다운 이렇게 진입을 했습니다. 자, 먼저 이제 광명전기 타점 한번 보면 이거는 제가 사월 삼십일 날 한번 진입을 했던 종목이거든요. 사월 삼십일 날 진입했다가 짧게 팔고, 그 다음에 오늘 또 사가지고 다시 한번 더 이 고점에 팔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방송을 진행을 하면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타점을 한 이 정도까지 삼천이백 원까지 상승 자리가 있다라고 보고 진입을 했어요. 이 황금선의 추세가 우상향하는 그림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추세, 다른 전선주들은 좀 반등이 많이 나오는데 이 오일선이랑 이백이십사일선 자리 이런 자리를 이제 오일선 자리가 교차를 했거든요. 이 파란 색깔 선까지, 이 파란 색깔 선이 매도 시점이거든요. 제가 보는 이제 목표가라는 거죠. 네, 이 라인까지 보고 진입을 해가지고 사월 삼십일 날 진입을 했다가 이때 짧게 팔고 오늘 또 전선주, 네, 갑작스러운 전선주의 추세가 반등이 나오길래 어, 잡아가지고 수익을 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진입을 오늘 했던 거는 메카로 진입을 했고요. 메카로 같은 경우도 황금선이 이제 형광선을 추세를 돌파하는 그림이 나왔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오일선이 이백이십사일선 자리를 돌파하는 그런 추세가 나오면서 앞에 이 매집봉의 긴 꼬리 있죠. 어, 이 매집봉의 긴 꼬리를 어, 뚫는 모습이 나왔단 말이죠. 그래서 한 이 정도 라인, 어, 제가 보는 라인 자체가 한 이 정도거든요. 만원 정도 라인을 딱 타점을 보고 진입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GH신소재도 지금 보시면 오일선 자리가 이 년 만에 이백이십사일선 자리를 돌파하는 그림이 나왔고요. 제가 오늘 좀 아쉬웠던 거는 지난주에 좀 잡았던 종목이 여기 보면 재룡산업이랑 그 다음에 케이비아이 메탈 이렇게 있거든요. 그죠? 음, 이렇게 있었는데 재룡산업을, 재룡산업이 딱 차트를 딱 보면 이 파란 색깔 선 위로 이제 돌파하면서 거래량 안 나오면서 제가 딱 이 추세 라인 있죠. 이 황금선의 이 추세 라인을 돌파를 하고 나서 어, 반등이 나올 거라고 했는데 어, 좀 아쉽게도 제가 손절을 했던 게 좀 아쉽고, 그 다음에 서전기전도 마찬가지로 이제 전력 테마, 어, 이것도 차트를 한번 보면 제가 진입했던 그 관점 자체가 오일선 자리가 이백이십사일선 자리를 돌파하는 그림, 어, 이런 그림을 보고 진입을 했거든요. 어, 근데 좀 아쉽게도 제가 오늘 만약에 오늘까지 갖고 있었으면 이제 수익을 좀 보고 나왔을 텐데, 요것도 좀 보면 오월 일일 날 잡아가지고 오월 일일 날 팔았죠.
그래서 이때 좀 아쉬웠던 자리 같아요. 오늘 만약에 갖고 있었으면 이때 팔았을 거거든요. 오천팔백 원. 그리고 좀 아쉬웠던 지금 자리가 좀 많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갖고 있는 거는 뉴파워프라즈마도 추세가 지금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그대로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조일알미늄은 제가 지금 알루미늄 테마를 굉장히 좋게 보고 있거든요. 상승 한번 하고 나서 지금 눌림목 자리이기도 하고요. 예, 눌림목 자리이기도 하고, 제가 또 오늘도 방송에서 설명드렸지만 이런 추세 자리는 또 차트를 이렇게 앞으로 당겨 보잖아요. 당겨 보게 되면 한 이런 자리랑 지금 비슷해 보이거든요. 이, 이런 자리, 음, 요런 자리랑 좀 비슷해 보여가지고 이 앞에 매물대까지는 음, 갈 것 같다. 이 파, 삼 파 이렇게 라인이 나오거든요. 이건 사 파 라인까지 나오고 하락 일 파, 이 파, 삼 파 이렇게 나오면서 이제 하락을 하다가 어, 지금 추세가 이렇게 반등이 나왔는데 요 정도 지금 자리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알루-, 알루미늄 지금 테마가 요 정도 있죠. 음, 그래서 지금 자리는 적어도 이 전고 라인은 깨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진입을 했고요. 음, 그 다음에 GH신소재, 요거는 이제 제가 또 다시, 다시 진입을 하는 건데 서전기전처럼 될까봐 음, 진입을 했습니다. 반도체 지금 추세도 좋기도 하고 그래서 진입을 다시 했고요. 오늘. 그 다음 오늘 지금 신규로 진입한 거는 이 정다운이라는 종목이거든요. 어, 정다운이라는 지금 종목이 잘 보면 이 황금선 있죠. 이 황금선의 추세를 계속 우상향하는 지금 그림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지금 하방, 상방으로 계속 지금 추세가 열리고 있거든요. 음, 이 추세가. 그 다음에 이 종목을 제가 또 왜 잡았냐면 오늘 여기, 여기 라이브 한번 보면 여기서 제가 또 설명드렸거든요. 오늘 해칭 테마 좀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반도체 같은 경우는 바닥에 있는 거, 어, 상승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알루미늄 갈 수 있고, 화장품. 화장품을 잡을까 하다가 제가 이제 종가로 그 정다운이라는 종목이 이제 물가 상승 관련주로 이제 잡은 거거든요. 해칭 테마로. 이 종목이 또 여름철에 또 올라갈 수 있는 오리랑 뭐 이제 닭고기 이렇게 관련해 가지고 가는 종목인데, 여기 또 내일 또 반등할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시간외로 한일사료랑 이렇게 좀 올라갔거든요. 한일사료도 제가 좀 관심 있게 보던 거였는데 시간외로 좀 반등이 나왔습니다. 칠 퍼센트. 그래서 시간외로 지금 주도주 테마만 보면 미래생명자원이 보이고 오죠. 그 다음에 한일사료, 그 다음에 샘표식품 이런 게 지금 보이거든요. 음, 물가 상승, 이제 뭐 사료주, 비료주 이런 게 지금 이제 보이는 건데, 또 이제 이스라엘 또 얘기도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포트를 딱 다섯 개를 지금 잡았고요. 오늘은 거의 십만 원 가까이 익절을 했습니다. 일단 오늘 좀 포트 잘 마무리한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틀 동안 좀 손실이 났었죠. 오월 삼일 날 매매한 거 보면 삼만 원 손실 났고요. 그때 이, 이, 이런 종목들이 지금 오늘 다 반등 나왔거든요.
이렇게 지금 어쨌든 간에 제가 매매 복귀를 하잖아요. 본인 스스로가. 그러면 제가 이때 이제 오월 이일 날 어쨌든 간에 광명전기를 팔고 나서 계속 이제 관심 있게 보거든요. 서전기전도 보면 관심 있게 봐요. 내가 샀던 종목들 있잖아요. 잊지 않고 관심 있게 보거든요. 그럼 타점을 또 복귀를 하게 되면 또 보-, 공부가 되고, 서전기전을 제가 오늘 이제 어쨌든 간에 아쉽게도 이제 수익을 못 보고 나왔잖아요. 크게 만 원밖에 못 먹고 나왔잖아요. 근데 어쨌든 간에 이거를 보고 나서 아, GH신소재 놓치면 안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걸 잡은 거예요, 다시. 결국은 또 광명전기 제가 잡아서 먹었잖아요. 어쨌든 간에 얼마가 됐든 간에. 그러니까 매매 복귀를 꼭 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오월 이일부터 오월 칠일까지 보면 사만 사천 원 벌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틀 동안 잃었던 거 다 만회했으니까 또 내일도 이제 대응을 좀 잘 해야겠죠. 오늘 뭐 전선주 테마가 많이 올라가긴 했지만 전선주라 지금 반도체주는 솔직히 말하면 고점이거든요. 음, 고점이라서 뭐 제약바이오가 갈지 유가가 갈지 아니면 뭐 화장품이 갈지 좀 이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지금 이제 오백칠십이 됐으니까 한 십사 퍼센트 이제 수익권이거든요. 음, 추정 자산이 지금 오백칠십 찍히니까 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이 찍히니까요. 이번 주에 육백 한번 찍어보는 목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 제가 오전에 라이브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고생 많으셨습니다.